Good morning, everyone. 안녕하세요. 엠제이입니다. 자, Friday morning이에요. 음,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 일 금요일에 Good Morning World. 자, 미국 하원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상원에 드디어 넘겼습니다. 이게 지난달이죠. 하원에서 통과가 된 지 무려 이십팔 일, 사 주 만인데 상원의 본회의가 오늘 새벽에 열렸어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여부를 최종 결정하는 심판이 시작이 됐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상원에서 심판을 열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배심원 제도잖아요. 사법체제가. 그래서 탄핵 재판에는 상원의원 백 명이 모두 배심원으로 참석을 하고요. 연방 대법원장이 이제 재판장 역할을 맡고 그 탄핵 소추안을 낸 하원 의원장이 아마 검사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대통령, 대통령 변호인단들이 이제 뭐 변호도 하고 공방이 막 와가기 때문에 이게 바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최장 십일 주, 오 주 이렇게 해서 수주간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최종 판결, 탄핵 여부는 뭐 다음 달쯤 돼야 나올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탄핵이 되기는 어려울 것이다는 그 관측의 무게가 실리죠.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탄핵 혐의가 유죄가 되려면 상원의원 백 명 중에 삼분의 이인 육십칠 명인가가 이제 찬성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공화당이 상원에 쉰세 석인가 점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과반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게 논란이 있겠지만 최종적으로 부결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이제 이런 상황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오히려 더 자신감 있는 모습이죠. 트위터에서 또 시작이냐? 어? 민주당에 의한 또 다른 사기가 시작됐다. 이렇게 비판을 가했습니다. 자, 여기서 사용했던 표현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Here we go again. Here we go again. 자, 직역하면 우리가 여기, 우리가 다시 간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게 이제 좀 상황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좀 즐겁게 긍정적인 분위기에서 Here we go again 하면은 어, 다시 출발 뭐 이런 뜻이죠. 근데 이게 좀 비꼬는 pessimistic한 말투로 Here we go again 이러면은 아, 또 시작이구만. 아, 정말 못 말린다. 뭐 이런 의미로 쓰이겠죠. 그래서 어, 자, 다시 한번 시작해 볼까요? Here we go again. 아, 진짜 못 말리겠구만 하면은 아, here we go again 이렇게 합니다. 자, here we go again. 또 시작이군. 못 말린다. 이런 표현이고요. 오늘은 영어 표현 좀 날로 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주말 잘 쉬신 다음에 우리 다음 주 어, 구정 설이 기다리고 있는 어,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